영상을 마무리 마지막 장점으로 자율주행의 어떤 좋은 점 그리고 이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AR 콘텐츠를 수업에 사용하는 것이 처음이라 많이 설레고 기대가 많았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 음향이 음악 오케이. 자.
제가 인공지능 컴퓨터로 코딩을 하니까 인공지능을 좀 더 많이 알아간 것 같고 실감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다음 콘텐츠도 나온다면 다시 한번 참여하고 싶어요.
이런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까지 컴퓨터나 핸드폰, 패드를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게 컨텐츠의 장점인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이런 컨텐츠가 많이 나오면 재밌을 것 같아요.
초등 ICT 영역은 총 5개의 학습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인공지능, 알고리즘, 수학적 사고, 코딩, 규칙을 학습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. 앞으로 미래 사회를 이끌어갈 초등학생들이 창의력과 사고력을 학습할 수 있는 초등 ICT 콘텐츠는 과거 세종시대 우리나라 과학기술의 발전, 그리고 문화예술, 다양한 첨단 기술까지 한눈에 학습할 수 있도록 총 5가지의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학생들에게 모의 주행이지만 실제 자동차로 주행하는 것 같은 체험이 매우 신선했을 것이고 인공지능이나 자율주행에 대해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.